네, 종베마왕입니다. 금일 시황 및 유월 이십육일 수요일 매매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장이 많이 안 좋았는데, 음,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하락폭이 좀 깊었습니다. 한 장중에는 한 일 점 삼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 정도까지 빠졌죠. 일봉으로 한번 보면 예, 오일선, 오일, 오일선을 이탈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 추가 하락은 지금 봤을 때는 하락이 열려 있는데 내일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예측하기로는 우리가 가고 나면 미국이 따라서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은데 오늘 간밤에 다우 증시도 좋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고, 일단 해외 증시를 한번 보면 아침에 음, 다우 증시는 일단 소폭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 나스닥은 영 점 삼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거기 영향으로 아침에는 이렇게 갭으로 시작을 해서 나스닥은 빠졌는데 일단 우리 쪽에서는 요즘 계속 전일도 보면 이렇게 갭으로 상승해서 이렇게 출발을 했는데 오늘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띄워 놓고는, 그러니까 갭으로 아침에 뜰 때는 일단 빨리 팔고 나와야 된다. 이렇게 오 분 동안 팔고 나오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난 뒤에는부터 계속 이렇게 하락을 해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바닥을 한번 찍고 쌍바닥을 다시 그리고 난 뒤 이렇게 어제보다는 훨씬 자리가 오늘은 그래도 반등폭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로는 이렇게 반등을 했고, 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보면 아침에 똑같이 아침에 전일 하락 출발해서 이렇게 상승을 해서 올린 다음에 다시 또 밀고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해서 이렇게 하락을 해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끌어올려서 끝났습니다. 제가 음, 말씀드린 것처럼 매번 수급이 중요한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음, 코스피 같은 경우는 큰 변동성이 없었는데 보면 이렇게 됐는데 코스닥은 계속 요즘 외인과 기관이 외인과 기관에서 계속 팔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 육백육십억 정도 팔았는데 외인이 기관에서 한 사백억 정도 팔았습니다. 기타에서도 한 칠십억 팔고, 그래서 보니까 파는, 음, 음, 양이 많다 보니까 일단 상대적으로 코스피가 훨씬 더 안 좋은 걸로 이렇게 끝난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거래대금 상위에 넣어보면 이렇게 우리 기술이 있는데, 오늘 보는 비트코인 관련주들 오늘 상승폭이 굉장히 컸죠. 음, 우리 기술을 한번 보고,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가 하이닉스가 있는데 그나, 그나마 에스케이하고 삼성전자는 뭐 하락보다는 상승, 소폭 하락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강했다. 근데 우리 기술 투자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기술 투자를 보기 전에 일단은 비트코인 오늘 대장주는 비덴트인 것 같습니다. 오늘 비덴트는 오늘 상한가로 일단 끝났는데, 시간이 두 시 십오 분 돼서 상한가를 말아넣고 난 뒤에는 끝까지 이렇게 갔죠. 이 마지막에 상한가로 이렇게 마지막에 풀렸다가 다시 이렇게 들어갔는데, 풀리면서 거래량이 터진 것 같습니다. 한 칠십만 주, 칠십사만 주 정도 팔, 팔린 것 같은데, 일단 시간의 단일가도 보면 지금 십구만 주 정도 사놨는데, 음, 장중에는 한 삼십팔만 주 정도가 사져 있었네요. 근데 그렇게 나쁜 것 같지는 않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그 다음날 갭을 먹으려고 일단 하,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올린 것 같으니까, 음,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일단 올라가면, 음, 팔고 나오면 좋겠다. 아침에 길게 보지 말고 뭐 본인 뭐 취향이겠지만 삼 분, 오 분, 길게는 한 십 분 정도로 팔고 나오는 게, 너무 욕심내지 말고 한 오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땡겨주면 팔고 나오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등은 보니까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요게 이 등 주인 것 같습니다. 일단 마지막에도 이렇게, 에, 오늘 얼마까지 올라갔나요? 이십구 퍼센트 거의 상한가 가까이까지 갔다가 밀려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렇게 대장이 못 가니, 대장이 갔지만 이 등 주다 보니까 상한가 마지막에 못 밀어넣고 이렇게 밀려서 끝났습니다. 분봉을 한번 보면 마지막에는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밀어서 끝났습니다. 일단 이런 것 같은 이 등주나 삼 등주 같은 경우에는 대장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일단 어떻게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비덴트가 상한가 갔으니까 내일 아침 갭 뜨면 같이 이것도 좀 뜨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이런 것 같은 경우 대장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렇게 팔고 나오는 게 좋겠다 싶고, 마지막에도 이렇게 밀어서 끝났기 때문에 조금 안 좋았습니다.
음, 다행히 상승 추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만약에 오늘 상승으로 끝난다면 내일 아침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삼 분에서 오 분 내로 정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기술투자가 제가 보는 중에서는 삼 등이었는데 보면 일단은 보면 상승폭이 상대적으로 이 보면 마지막에 또 이것도 밀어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끝났는데 시간의 단일가도 한번 보면 음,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내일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 갈는지는 모르겠지만 위에 반등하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보고 길게는 십 분 정도 보고 파는 게, 만약에 밑에 샀으면은 샀더라도 빨리 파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일단 수급은 우리 기술 투자가 좋습니다. 외인이 삼십만 주, 기관에서 십육만 주 정도 샀는데 일단은 음, 외인이든 기관이든 파는 것보다는 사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내일 이렇게 반등 주면 크게 욕심 부리지 말고 수익 주면 팔고 나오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음, 로보로보 있는 걸 보면 내 전략이 나옵니다. 로보로보. 자, 일봉을 한번 보면, 자, 이렇게 상한가 갔다가 두 번 눌러줬다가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면, 이런 같은 경우에 뭐 신고가 돌파하면 이제 동, 돌파 매매하는 사람도 있겠죠. 이렇게 고점에서 팔면 좋을 텐데 못 팔았다면 오늘 수급은 음, 외인이 조금 이만 칠천 주 팔았는데 일단 양봉을 그렸기 때문에 그렇게 일봉상으로는 나쁜 자리는 아닌데, 자, 이렇게 내가 만약 매수를 했, 제가 말씀드렸죠. 세력이 이렇게 해서 끌어올려서 옆 밑에서 산 사람이 다시 파니까 밀렸다가 다시 세력이 또 끌어올리고 옆 밑에서 산 사람들은 계속 팔고 있지만 세력은 계속 매수를 해서 위로 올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갔습니다. 제일 좋은 건 여기서 팔면 좋, 좋겠지만, 그리고 만약에 기준, 여기가 기준봉인데 기준봉을 깨고 내려가는 이진자리 같은 경우는 팔아야 되겠죠. 요 구간에서는 팔았어야 되는데 못 팔고 나면 이렇게 계속 하락이 깊어집니다. 일단 다시 해서 이렇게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누가 알겠습니까? 세력만 알겠죠. 그래서 일단 하면 이렇게 이탈, 기준봉을 만약 이탈하게 되면 팔고 나오는 게 익절가를 계속 위로 올려서 이렇게 팔고 나오면 좋은데, 만약에 못 팔았으면 일단 보면 분봉상은 지금 싹 이렇게 말아 올렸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은 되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때 한 육천오백, 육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다행히 시간의 단일가에서 좀 상승으로 나오는데 이것도 길게 보지 말고 아침에 수익 만약에 물렸으면은 참 곤란한데, 만약에 이렇게 이까지는 제가 봤을 때 가기는 쉽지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일단 보고 음, 한 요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육천오백칠십 원 이 정도 근처에 올라오면 판, 팔, 팔고 나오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풍국주정. 자, 이렇게 보면 제가 그랬죠. 이렇게 급등 종목들은 이렇게 슈팅 내주면은 팔고 나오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보면 일봉상 참 예쁘고 이 거래량 줄였다고 오늘 거래량 터트리면서 위로 올렸는데 일봉상으로도 그렇게 나쁘진 자리는 아닌 것 같고, 분봉으로 한번 보면 수급이 일단은 음, 외인이든 기관이든 팔고 나왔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 이렇게 올렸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끝내서 다시 다, 다행스러운 거는 이렇게 올려서 끝냈다라는 게 좀 다행스러운 거고, 한번 더 올려줄 수 있는 자리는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 내일 아침에 이렇게 위로 올려주면 어, 시간에는 조금 내일 시초가는 조금 하락해서 출발하는 걸로 일단 보여지는데, 일단 요 하락을 했는데 이렇게 좀 반등이 나와주면 음, 팔고 나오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국일제지, 국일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일제지 보면, 자, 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갭으로 뜨면 팔고 나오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아침에 오늘 또 갭으로 떠서 시작했네요. 그래서 이런 게 갭으로 뜨면 무조건 그냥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만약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빨리 팔고 나오는 게 좋은데, 오늘 외국인이 십사만 주를 샀습니다. 일단 자리는 좋은데, 오, 시간외가 또 좋은데요. 그럼 내일 아침에도 이렇게 갭 뜰 텐데 시간 많이 주지 말고 내일 아침에도 이렇게 슈팅 내주면 긴 시간 주지 말고 이렇게 슈팅 한번 내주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보고 팔고 나오는 게 좋습니다. 여기 계속 보게 되면 이렇게 흘러내리겠죠. 다시 여기 원래 있던 자리까지 올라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좋을 듯 하고요. 음, 오늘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음, 비트코인 관련주들이 오늘 전부 다 힘이 좀 좋았습니다.
대창솔루션도 좋았고, 자, 이렇게 오늘 제가 보고 있던 이 수급주 중에서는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자, 요 중에서 음, 엘비세미콘을 한번 볼까요? 자, 엘비세미콘을 한번 보면, 자, 일봉상으로 한번 보면 이렇게 신고가, 이 차트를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가나요? 얘 같은 상한가 가서 이렇게 그 다음날 이렇게 눌림 주고 계속 이렇게 횡보하다가 또다시 이렇게 올려주고, 오늘같이 또 이렇게 강한 상승 이틀 동안 했다가 오늘 이렇게 눌림에서 오늘 오 점 육 퍼센트까지 일단 빼서 끝났습니다. 아, 오늘 수급은 어제까지는 기관에서 계속 매수를 했는데 지금 사모펀드하고 연기금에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나쁜 자리는 아닐 걸로 일단 보여지고, 음, 눌림 주면 한번 매매해 볼 만한 그런 종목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음, 에이스테크, 에이스테크 한번 보겠습니다. 에이스테크. 아, 이거 보기 전에 제 카페 들어가서 먼저 한번 보고, 자, 오늘 오전 매매는 에이스테크하고 다산네트웍스를 했습니다. 어, 에이스테크는 제가 좀 시간이 좀 이른 시간인데 만 칠백오십 원 아래에서 소량 매수합니다. 값이 십일 분에 비중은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고, 어, 제가 요즘 전략을 좀 바꿨는데 열 시 이전에 매매할 경우에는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비중의 이십 퍼센트만 가지고 운용을 해서 만약 열 시 이후에도 그게 만약에 추매할 수 있는 구간이 있다 그러면 나머지 매매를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아침에는 아침에 빨리 시작할 시간에 비중을 좀 크게 실지 않고, 자, 이렇게 했고 구백오십 원에 매도를 한다고 했는데, 자, 아침에 이렇게 십일 분 요때가 매수가 됐죠. 요때 이 보면 아침에 장대 여기까지 올라갔죠. 여기까지 못, 못 팔고, 음, 여기까지 여기서만 팔더라도 백 원까지 일단 여기서 한번 내렸고, 다시 이렇게 또 밑에 내렸다가 이렇게 몇 프로 올랐나요? 사 퍼센트 올랐네요. 고가가. 여기서는, 음, 오 점 육삼 퍼센트까지 마이너스 일 점 사 퍼센트에서 오 점 육 퍼센트니까 육 퍼센트, 한 칠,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그죠? 이렇게 장대 양봉을 한번 그렸고, 여기 밑에 내려와서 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슈팅을 했습니다.
거래량은 이렇게 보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십구만 칠천 주, 한 이십만 주 터졌고, 여기서는 거래량 조금 적게 터진 것 같은데 칠만 육천 주가 터졌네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에이스테크 속에 큰, 음, 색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 일단 봤을 때는 여기에 오늘 기관에서 팔만 육천 주를 매수를 했는데 금융투자가 일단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시간에 다닐 것도 나쁘지 않을 걸로 일단 보여지는데, 음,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굳이 지금 사갖고 넘어가는 것보다는 내일 아침에 매매를 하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요걸 했고, 두 번째는 밑에 내려왔는데, 예, 다산네트웍스를 봤습니다. 다산네트웍스를 이것도 똑같이 이십 퍼센트 아홉 시 십칠 분에 음, 이 파이브지 관련주인데 에이스테크도 파이브지, 이것도 파이브지인데 이것도 똑같이 얼마였나요, 매수가? 자, 아홉 시 십팔 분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항상 이렇게 그거 주의를 주는 거는 비중을 꼭 지켜라. 무리하게 이렇게 해버리면 빠질 경우에는 추매를 해서 십구 분, 이십 분 이렇게 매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삼백오십 원, 삼백오십 원에 팔았습니다. 이렇게 요 자리에서 이렇게 팔았는데, 그 다음 밑에 내렸다가 다시 일단 올라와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왔는데 조금, 음, 종배를 못했다는 게 조금 아쉽고, 음, 일단 해서 오전 매매는 요걸 일단 해서 끝냈습니다. 이렇게 에이스테크는 순식간에 사 퍼센트 수익 주고, 비중을 좀 못 실은 건 아쉽지만 일단 원칙이니까 원칙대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종배 종목은 일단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 장이 워낙 많이 빠지다 보니까 다산네트웍스하고, 어, 파워로직스를 살려고 했는데, 음, 원하는 가격까지 안 와서 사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장이 워낙 빠져서 좀 너무 보수적으로 한 것 같고, 오전 수익이 다고, 음, 뭐 쉬는 것도 투자니까 일단 뭐 한데 너무 보수적으로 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요렇게 오늘 수익을 냈고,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이렇게 끌어올려서 일단 여기서 끝났는데, 어, 팔백 원 밑에서 일단 살려고 했는데 요 밑에서 살려고 했는데 못 샀습니다. 그래서 못 샀고, 예, 오늘 음, 오전 매매가 다고 오후에는 매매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오후는 장이 워낙 빠지다 보니까 조금 보수적으로 행했고, 음, 네, 그렇습니다. 일단 오후에는 못했고, 일단 봤을 때, 음, 제가 주식종베마왕 제가 관리하는 카페인데 여기 오셔서 어, 요런 매매를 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요 가입인사 올리시고, 여기다가 보시면은 요렇게 요렇게 올리시고, 원하시면 요렇게 카톡 아이디를 같이 이렇게 남기시면 제가 몇 가지 질문사항 질문해서 그 질문에 답변하시는 분에 한해서 어, 전화번호라든지 투자금이 얼마인지 몇 가지 질문사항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면 그걸 하면 바로 카톡에 초대해서 요거와 같이 오전 매매, 오후 종베 종목 같이 해서 이렇게 매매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하면 일단은 뭐 손해 날 거는 없잖아요. 같이 따라 하든지 안 그러면 그냥 관망만 하셔도 되고, 아 어떻게 매매하는지 그냥 구경만 하셔도 되고, 편리한 대로 하셔도 되고, 뭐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되니까, 뭐 제가 뭐 전화번호 받아서 뭐 그걸 유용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해서 그냥 혹시나 급하게 연락할 일이 있으면 연락할 일도 있겠지만 따로 전화할 일은 없습니다. 전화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요렇게 매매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가입 인사 남기시고 카톡 아이디 남기시면은 제가 연락해서 카톡에 참여하기를 원하시면 이 주 동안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참여하셔서 어, 열심히 따라 하시면은 수익 이 주 동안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렇게 하시고, 일단은 오늘 장이 일단 요렇게 안 좋게 일단 끝났기 때문에 일단 보면 일단 내일 또 다우 증시도 그렇게 좋지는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 보면 우리 지수들이 다우보다 이렇게 선행을 하는 것 같아요. 이 나스, 그 코스닥이 빠지면 나스닥이 빠지고 같이. 그래서 일단 내일은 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단 간밤에 좋은 뉴스가 나와서 다우가 상승으로 끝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